네, 발자입니다. 네, 유진테크놀로지, 네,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죠. 네, 밴드 상단, 네, 초과돼서 17,000원에 결정이 됐고요. 배터리 관련주들이 내려오고 있고, 테슬라 실적 우려도 있고, 증시도 안 좋은데 상단 정도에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청약할 테니 배짱을 부리는 건가요? 네, 17,000원, 네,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2,500억 플러스 돼서 17,000원에 결정이 됐고요. 모집 총액은 178억입니다. 네, 얼마 안 되죠. 일반 투자자 26만 2천 주니까 13만 주 균등이니까 균등은 추첨일 테고, 뭐 50% 언저리겠죠. 더 아래일 가능성도 있고. 수요예측 경쟁률은 굉장히 높게 나왔죠. 914. 네, 보통 600, 700이었고 최근에 800 얼마가 있었는데 914까지 나왔죠. 가격 분포를 보면은 17,000원이 51.25%고요. 그 위에도 한 40% 정도 있고, 확약은 네, 20%가 조금 안 되죠. 네, 이게 미확약이고 이게 전체 물량입니다. 수량 기준이고요. 한 17%, 18% 정도만 네, 확약을 잡은 거고, 기본적으로 유통 가능 물량이 굉장히 높네요. 네, 38.33%죠. 지금 확약이 뭐 20%라 그러면 빨조비는 0.5고 뭐 50%, 60% 정도 잡혀야겠죠. 근데 네, 모르겠네요. 네. 어차피 뭐 모집 금액이랑 총액 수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뭐 균등만 하면 되고요. 뭐 한 분이 이틀이긴 하지만 생각해보고 뭐 보수적으로 판단을 해서 네, 청약을 하면 될 듯 합니다. 어차피 뭐 배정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